갑절의 영감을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날 때에 그 모습을 살펴보면 크게 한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충성스럽게 자신에게 준 사명을 마치며 아름다운 뒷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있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참 악하게 살다가 가는 모습까지 참 추악한 뒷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있고요. 또 세 번째 부류의 사람은 처음 시작은 괜찮았으나 중간이나 또 마지막에 이렇게 변질되는 그런 사람들, 한 세 가지 종류의 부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들의 마음으로는 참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쓰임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우리들 모두에게 있지만 참 우리들 마음이 간사해서 어떻게 변할지 우리가 참 자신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의, 우리들을 너무 과신하지 말고 우리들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주님을 매일매일 붙잡고 말씀 따라 동행하며 사는 삶이 아마 우리들의 인생의 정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분류하는 그 눈으로 성경을 바라봐도 또 아주 동일하게 성경 속에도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성경의 많은 위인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고 아름다운 뒷모습을 보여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다윗과 같은 사람이 그러하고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엘리야와 같은 사람이 그렇습니다. 또 한 부류는 많은 사람들이 지위 여하를 막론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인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엘리야 시대의 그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 같은 사람, 모세 시대의 그 바알 왕 같은 사람이 아주 예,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성경에는 처음 시작은 좋았으나 중간에 변질되어서 안타깝게 하나님께 쓰임을 받지 못하고 버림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사울왕 같은 사람이 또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오늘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 나오는 이 엘리야의 아름다운 뒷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들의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인생일까를 한번 좀 묵상해 보기를 원해요. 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자신의 사역을 전수하는 모습, 또한 엘리사가 그것을 어떻게 반응하는 모습을 통해서 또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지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은혜와 깨달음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사람은 마지막 사명까지 감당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God's people fulfills their missions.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엘리야의 모습을 살펴보면요, 그가 얼마나 끝까지 충성하는 사람이었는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 우리가 아마도 기억하는 엘리야의 가장 멋진 그 사역은 그 갈멜산 위에서 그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팔백오십 명과 아마 겨뤘던 그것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참 머릿속으로만 그려봐도 얼마나 멋진 장면인지 모릅니다. 팔백오십 대 일로 싸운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곳에 있는 모든 제물과 그 제단 그 안에 있는 모든 물까지 다 태워버렸다고 그랬죠. 그래서 엘리야의 별명이 뭡니까? 불의 선지자죠. 불의 선지자. 얼마나 멋진지 모릅니다. 사실 그의 인생이 처음부터 끝까지 막 이렇게 멋진 모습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죠. 그 갈멜산 그 전투 이후에 바로 직후에 이세벨 그 악한 왕비가 막 엘리야를 죽이겠다라고 하니까 그날로 광야로 도망가서요, 로뎀나무 거기 밑에서 자기 죽여달라고 막 그렇게 하는 백팔십 도 전혀 다른 모습을, 반전의 모습을 보이는 또 엘리야의 모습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 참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성으로 이렇게 하기보다는 중간에 넘어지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고 큰 실수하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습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고 힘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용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여러 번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야가 다시 힘을 얻고 회복해서 이제 열왕기서의 열왕기 하에 이르러 그에게 남겨진 마지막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 열왕기하 일 장이었어요. 우리가 지난주 바이블 타임을 통해 읽었겠지만 말이죠. 그래서 그 악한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가 죽고 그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죠. 그런데 그 왕도 역시나 악한 왕이었어요. 생각하는 거나 뭐 행하는 거나 우상을 섬기는 거나 너무너무 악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그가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거의 죽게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아하시야 왕이 바로 옆 나라를 쫓아가서 바알세붑 그 이방신에게 쫓아가서 자기가 다시 일어날 수 있을지 회복할 수 있을지를 알아보내러 사신을 보내죠. 그랬더니 그 사실을 듣고 엘리야가 뭐라고 막 호통을 칩니까? 이 나라에 신이 없어서 옆 나라 이방신에게까지 가서 그걸 알아보느냐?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너에게 권면하는데 너는 그 침상에서 일어나지 못할 것이고 너는 죽을 것이다. 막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그 말씀을 호통치면서 전하죠. 그러니까 아하시야 왕이 그 이야기를 듣고, 아, 엘리야구나, 엘리야가 그 말을 했구나, 괘씸해가지고 오십 부장, 그러니까 오십 명을 다스릴 수 있는 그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을 보내죠. 만약에 정말 좋은 뜻에서, 아, 하나님의 사자니까 자기가 모시려는 뜻에서 한다면 오십 명을 보낼 이유가 없어요. 한 두세 명 보냈겠죠. 그런데 괘씸하니까 강제로 끌어내서 자기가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를 찾아가니까 어떻게 합니까? 엘리야가 그 사람들이 온 것을 보고 어? 또 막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늘의 불이 그때도 또 그들에게 임했죠. 그래서 그 오십 부장 오십 명을 순식간에 태워버리고 또 두 번째 또 태워버리고, 그러니까 세 번째 오십 부장에 와서 막 겸손하게 우리들의 생명을 불쌍히 여기시고 굽어보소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서 엘리야에게 이번에는 같이 따라가라. 그래서 왕, 아하시야 왕 앞에 섰을 때도 동일하게 담대하게 선포하잖아요. 멋지게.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고 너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할 것이고 죽을 것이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그렇게 이루어졌죠. 어떻게 보면 열왕기하 일 장까지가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주셨던 공식적인 사역이 아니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에게 남겨진 또 하나의 사역이 있었는데, 마지막 사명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자신의 후계자를 세우는 일이었어요. 영적으로 이 혼탁한 그 북이스라엘의 혼탁한 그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선지자의 사명을 이을 수 있는 그 사역을 넘겨주는 것까지가 바로 엘리야에게 주어진 마지막 사명이었다라는 거죠. 사실 성경에서 보면 자신에게 당대에 있었던 아름다운 사역을 자신의 다음 세대에게 아름답게 잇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경우로 모세와 여호수아, 그리고 오늘 본문의 엘리야와 엘리사, 아주 대표적인 사람이죠. 그런데 또 반대로 그 당대에는 너무나 귀한 사역을 감당했지만 그 다음 세대까지 이어지지 못하는 사람도 의외로 많이 있어요. 다윗 왕도 하나님 마음에 얼마나 합한 사람이었습니까? 그러나 솔로몬 왕 때에 솔로몬이 타락을 했죠. 사무엘 선지자도 얼마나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흠없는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무엘의 그 아들들 세대에서는 또 이것이 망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본문을 통해서요, 이 믿음을 계승하는 것, 믿음의 후계자를 세우는 것, 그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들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사실 과거보다 지금이 오히려 이 믿음을 계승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민교회에서는 벌써 십몇 년 전부터 Silent Exodus라는 말이 유행을 했었습니다. Silent Exodus. Exodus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출애굽할 때 그 Exodus. Silent Exodus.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고등학생까지는 자녀들이 부모의 손에 이끌려서 억지로 교회를 다닌다 이겁니다. 왜냐하면 차도 없고 자신에게 뭐 그렇게 거부할 수 있는 힘도 없고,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까지는 그냥 억지로 이렇게 교회에 나오긴 하지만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서 자신들에게 자유가 주어지고 부모와 떨어지고 운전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제 교회를 떠나버린다는 거예요. Silent exodus 하듯이 교회를 조용하게 완전히 빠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교회로부터 완전히 이제 스탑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 현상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우리들 주변에 있는 많은 큰 교회, 대형 교회에서도 점점 더 주일학교와 학생부들이 없어지고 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교회가 점점 노년화된다는 거예요. 젊은 세대들은 교회에서 쫙쫙 빠지고 그 연세 드신 분들만 남아서 더 이상 교회에 애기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새로 세례를 받거나 새로 뭐 하는 것들이 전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암울한 얘기죠. 그러나 그런 것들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많은 교회 미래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유럽의 그 찬란했던 그 기독교 문화가 쇠퇴하고 많은 그 기독교 교회들이 뭐 천주교, 더 나아간 천주교 아니라 이제 무슬림으로 점점 더 변하고 술집으로 변하고 있잖아요. 미국이 지금 유럽의 전철을 따라가고 있고 미국을 따라가고 있는 것이 한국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내놓는 그 미래에 대한 예언은 지금의 이 교인들이 점점 더 줄어들 것이다. 그래서 이제 노인들만 남다가 결국 교회 존속까지 힘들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저는 정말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지만 사실은 이민교회나 한국교회나 그런 전철을 밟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의 마음에 어떻게 보면 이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자신의 믿음을 계승하고 자신의 사역을 계승하는 장면을 통해 볼 때 우리들이 다시 한번 이 말씀 가운데 도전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들에게 주신 이 믿음이, 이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이 우리들 세대에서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자녀의 세대, 자녀의 자녀의 세대 계속해서 연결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것을 물려주는 그것이 우리들 모두에게 주신 가장 크고 위대한 사명일 수 있겠다라는 얘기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꼭 우리가 멀리 뭐 떠나서 선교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그것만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고 생각하지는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물론 귀한 일이지만 저는 더 귀한 일은 여러분들이 속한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향력을 미치며 그곳을 예수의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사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지난주에 오셔서 말씀을 전하셨던 선교사님도 아마 굉장히 좋은 사역을 저는 감당하신다고 생각해요. 신학을 전공하신 분은 아니지만 카이스트에서 거기에서 아주 우수한 재원으로 과학으로 정말 어, 아카데믹으로 준비되신 분이 몽골이나 또 인도네시아나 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젊은이들을 세우는 거, 믿음으로 세우는 거. 과학만 가르칩니까? 가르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면 그들이 가르치는 그 내용 가운데 은연중에 복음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곳에서 자라나는 학생들이 어릴 때부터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사역, 얼마나 고귀하고 값집니까?
저는 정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고귀한 사명을 깨닫고 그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매일같이 묵상하고 또 주님께 기도하는, 교통하는 그러한 삶을 살 때 우리들의 삶에서 쉽게 우리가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믿음과 인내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는 여러분 또 저 모두가 쉽게 조바심 내지 말고 걱정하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 엘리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한 특별한 열정이 있었음을 발견하게 돼요. 엘리야가 세 번이나 자신을 따라오지 말라고 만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끝까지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신은 절대로 당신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죠. 그제서야 엘리야가 엘리사가 엘리사에게 물어보죠. 너는 무엇을 원하느냐? 그 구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구 절을 보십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엘리사가 지금 구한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엘리야에게 임하였던 성령의 능력과 역사가 자신에게 임하기를 원하였어요. 즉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여기서 갑절이라고 말할 때 영어 성경으로도 더블 포션이라고 얘기했지만 정확히 두 배 되는 어떤 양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엘리야를 계승해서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하기에 충분한 성령의 역사를 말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지금 엘리사의 이것은요, 욕심이라기보다는 자신의 힘으로는 위대한 불의 선지자 엘리야의 그 사역을 자기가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자신의 힘만으로는. 그래서 더 큰 성령의 능력을 사모한 거예요. 물론 엘리사의 요구에 엘리야는 네가 지금 어려운 일을 구한다 라고 얘기를 해요. 십 절을 보십시오. 십 절을 한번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이 구절에서 엘리야는 다시 한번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요, 그 성령의 능력이 자신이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이제 무릎 꿇고 앉아. 내가 줄게. 이게 아니잖아요.
만약에 사이비였고 정말 이단들이었으면 분명히 폼내면서 그렇게 했을 거예요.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전수한다, 뭐 폼내면서 했을 거예요. 그러나 엘리야는 그것이 자신의 능력이 아님을 알아요. 하나님께로 온 능력임을 알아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주관하신다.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승천할 건 알지만 언제, 정확하게 몇 시간 후에 그것을 자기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에게 지금 조건절로 얘기하죠. 네가 만약에 내가 승천하는 것을 보게 된다면 너에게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것이다. 그러나 네가 보지 못한다면 I can guarantee. 나도 개런티할 수 없다. 그런 뜻이죠. 그리고 그 말을 하자마자 하늘로부터 불수레와 불말들이 나타나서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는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하죠. 저는 이 대목을 묵상하면서요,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구했던 이 갑절의 영감, 이 성령의 능력, 성령의 역사를 달라는 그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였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즉시로 응답하셨거든요. 그 말은 엘리사뿐 아니라 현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도 성령의 능력과 역사를 계속하며 달라고 기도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없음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주여, 내 안에 성령의 역사를 부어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성령의 임재로 나를 가득 채워주옵소서 라고 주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사 그렇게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얼마나 우리의 힘만으로 살아가기 힘든 시대입니까? 얼마나 이 세상이 하나님을 반대로 해서 가고 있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정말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매일매일 성령의 능력을 구하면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사셔서 이 어두워져 가고 더욱더 음란해져 가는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크리스찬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